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화된 서양 판타지 문학 두 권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제이케이 롤링의 해리포터와 조지 알 알 마틴의 왕좌의 게임입니다. 함께 보실까요? 첫 번째 도서는 제이케이 롤링의 해리포터입니다. 이십일 세기의 판타지 대표 아이콘이라 불리는 해리포터는 출간된 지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작품인데요. 선과 악의 대립 속에서 평범한 소년이 한 사람의 영웅으로 성장해 나가는 큰 줄기를 따라 작가는 생생하게 살아있는 캐릭터와 정교하게 구성된 환상의 세계로 독자들을 빠져들게 합니다. 단순히 소설이라는 문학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컨텐츠를 생성해낸 해리포터. 해리와 함께 그 신비한 마법 세계를 다시 한번 경험해보면 어떨까요? 두 번째 도서는 조지 알 알 마틴의 왕좌의 게임입니다. 동명의 드라마의 원작인 이 책은 판타지 애호가들 사이에서 격찬을 받은 작품인데요. 권력과 생존을 위한 투쟁을 다루며 대륙부터 무기 하나, 심지어 풀 한 포기까지 모두 창조해내는 세밀한 세계관으로 그 인기의 배경이 되었습니다. 영원한 연대도, 영원한 적도, 영원한 승리자도 없다는 냉혹하고 공평한 섭리로 리얼리티가 있는 세계를 보여주는 왕좌의 게임. 조지 알 알 마틴이 구축한 이 세밀하면서도 리얼리티 넘치는 판타지 세계에 한번 빠져보시면 어떨까요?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화된 서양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와 왕좌의 게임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시안도 그 세 번째 드라마 대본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